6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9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9절까지 하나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동영상 해설을 들으시고 그 다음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면 더욱더 이해가 잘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9절까지. 다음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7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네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담대함과 인내로 신앙을 지키는 성도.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9절까지. 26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27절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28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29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30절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요약하면 심판의 필연성과 심각성. 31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요약하면 심판의 필연성과 심각성. 32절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요약하면 더 낫고 영원한 소유. 33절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요약하면 더 낫고 영원한 소유. 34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요약하면 더 낫고 영원한 소유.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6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7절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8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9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요약하며 확신을 버리지 말라. 하나님만 두려워할 때 생기는 담대함과 인내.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기존의 유대인 공동체로부터 핍박과 회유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믿음을 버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신앙을 버리고 기존의 인간관계를 선택한 것인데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배교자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히브리서 저자는 매우 강력한 표현으로 진리를 알고도 떠나는 행위, 곧 배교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에 대해 묘사합니다.
배교의 죄는 율법보다 더 고귀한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은 것이므로 더 큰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광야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떠났다가 어떤 일을 당했던가를 상기시키며 하나님이 반드시 원수를 갚으시고 자기 백성까지도 심판하신다고 선언합니다. 핍박 때문에 또 기존의 인간관계를 유지하려고 배교하는 자들에게 어느 쪽이 정말 두려운 대상인지를 확실하게 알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인간관계 때문에 교회에 나오거나 교회에서 얻는 유익이 좋아서 모임에 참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조금만 어려운 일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신앙을 버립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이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어야 합니다. 담대히 어려움에 맞서라. 예수님을 영접한 유대인들은 이미 큰 고난의 싸움을 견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비방과 환난을 당했고 또 갇힌 자들의 편에 섰으며 소유를 빼앗기는 가운데에서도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분명 이들은 복음의 기쁨을 영광을 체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오조를 칭찬으로 바꾸며 과거의 담대함을 유지하라고 격려합니다. 고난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큰 상이 있으니 용기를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잠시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 그럴 때 인내하고 끝까지 믿음을 놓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진리의 가치를 잊지 말고 어려움에 담대히 맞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재림을 바라보고 인내하라. 핍박 가운데 있는 교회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붙들자고 격려합니다. 또한 뒤로 물러가면 멸망한다라고 선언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감당해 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예수님을 알았던 유대인들이 뒤로 물러간다는 것은 곧 썩을 대로 썩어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 제사로 돌아간다는 뜻이며 <clears throat> 할례와 율법을 숭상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자만심에 가득한 삶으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던 것처럼 행동하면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역시 자꾸 이전의 죄악으로 돌아가려는 시도를 한다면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쟁기를 자꾸 뒤로 돌아보는 자는 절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핍박과 조롱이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인내해야 합니다. 더 낫고 영구한 소유, 장차 누릴 영광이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이 금을 믿으며 고난을 인내하자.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으로 인해 구원의 복을 누리는 성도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영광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성취된 것처럼 성도도 동일한 자취를 밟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만 제자의 길을 걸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복음으로 인해 비방과 환난을 당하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원형 경기장에서 성도를 사자의 밥이 되게 하는 것을 군중이 구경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소유와 생명을 빼앗기는 비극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이는 생명의 빛을 향한 어둠의 세력의 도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셨듯이 그리스도인들도 모진 박해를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자였으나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세상의 온갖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믿는 자를 향한 세상의 박해는 시대를 초월해 계속됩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에는 세상의 박해를 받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인해 세상에서 박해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환난 가운데서도 신앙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고난을 기뻐하는 소망. 바울은 성도가 구원의 영광을 누릴 뿐 아니라 이 땅에서 고난도 기쁨으로 당하는 것은 인내와 연단을 통해 소망을 이루는 과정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최대한 빼앗을 수 있는 것은 육신의 생명이지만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을 향해 담대하게 진리를 선포하고 생명의 빛을 비춰야 합니다. 죄를 범해서 벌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지만 진리와 복음을 위해 고난당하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박해를 받지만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모든 성도가 영광의 부활로 나타날 때에는 주님이 성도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아픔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만일 부활과 영생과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복음으로 인해 박해당하는 성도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자입니다. 그러나 부활과 영생에 대한 소망이 있기에 성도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요, 슬퍼하는 자 같으나 기쁨이 넘치는 자요, 불쌍한 자 같으나 행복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뒤로 물러나지 말라. 신앙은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그 자리에 멈추지 않고 퇴행합니다. 그래서 실수가 있어도 넘어지더라도 앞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환난과 핍박으로 인해 배교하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 저자는 뒤로 물러나지 말고 인내로 전진할 것을 강하게 권면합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음에도 죄를 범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26절에 짐짓 죄를 범한 즉이라는 표현은 고의적이고 반복적인 죄를 가리킵니다. 즉 진리의 말씀을 쓸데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버리는 행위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당한 환난과 핍박이 우리에게 낯선 일로 여겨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엄중한 만큼은 우리 마음에도 똑같이 새겨져야 합니다. 모세의 율법을 폐한 자도 죽음의 형벌을 받았으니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신하면 그보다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곧 구원이 삼위 하나님의 협동사역으로 성취된 것이기에 구원의 복음을 배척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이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경륜 속에 이루어진 경이로운 사건입니다. 진리를 귀히 여기지 않고 그 진리를 부정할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든지 그리스도를 짓밟을 수도 있음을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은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며 그의 백성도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하시는 손에 떨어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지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큰 만큼 하나님의 심판도 더 엄중함을 기억함으로 항상 거룩함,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 대가를 혹독히 치른 성도들이 그때를 잘 견뎌냈던 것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상급을 바라며 그 처음 신앙으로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공개적인 조롱과 수모를 당하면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형편에 있는 지체들을 돌보기까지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던 것은 쇠하지 않는 더 낫고 영원한 하늘의 상급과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숭고한 믿음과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성도들이 고난과 박해 때문에 뒤로 물러가면 안 되는 이유, 인내가 필요한 약속과 경고가 하박국 2장 3절에서 4절 기록되어 있습니다. 뒤로 물러나지 마십시오. 주님이 곧 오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된 순간부터 물러날 수 없는 싸움에 돌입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이 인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잠깐 후면 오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뒤로 물러날 멸망에 이르지 않고 영원한 구원에 이르기 위해 인내하며 앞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을 위해 사는 자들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자들입니다. 나무가 생명을 얻기 위해 중력을 거스르고 하늘을 향해 뻗어가듯이 우리는 고난을 견디며 나아가야 합니다. 진리를 아는 성도는 땅의 소망을 넘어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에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믿음을 잃지 말고 더욱 인내하며 담대하고 의연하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장 소중한 신앙의 열매입니다.
인내가 없으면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성경은 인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 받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환난과 유혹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면 무엇보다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인내는 사랑에서만 나올 수 있습니다. 사랑하니까 말씀을 붙잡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부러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고난 중에도 얼마든지 인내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그러므로 1세기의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인 것은 상당한 대가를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다. 이러한 맥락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반하지 말라고 권면하는 것이다. 담대함과 인내로 신앙을 지키는 성도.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9절까지. 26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27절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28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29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요약하면 심판에 대한 경고. 30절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라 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요약하면 심판의 필연성과 심각성. 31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요약하면 심판의 필연성과 심각성. 32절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요약하면 더 낫고 영원한 소유. 33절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요약하면 더 낫고 영원한 소유. 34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요약하면 더 낫고 영원한 소유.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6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7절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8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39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가진 자니라. 요약하면 확신을 버리지 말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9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